자, 최근 손상대TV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제가 지상파부터 종편까지 어떤 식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드리면 최근 언론들이 부각을 하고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간의 갈등설에 대해서 언론들이 얼마나 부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그 갈등설을 더더욱 부각시키며 확대 재생산하고 있는 방송국이 어딘지를 우리 시청자여러분 말씀을 드렸어요. 대표적으로 어딥니까? 바로 MBC와 JTBC입니다. 제가 방송을 통해서 보여드렸지만 MBC, JTBC는요, 윤한 이 갈등을 24시간 유튜브 채널에다가 반복 재생을 시켰습니다. 네? 뭡니까? 계속해서 확대 재생산을 하고 있는 거죠. 분명히 이 갈등설이 무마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갈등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수면 아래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어떻게든 더 부풀리고 더 확대 재생산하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에다가 24시간 방송을 했던 게 바로 JTBC와 MBC예요. 제가 보여드렸죠. 자, 그런데 아직도 MBC는 이러고 있습니다. 아직도. 보시는 것처럼 이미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MBC는 초유의 충돌 부른 명품백 논란, 대담 검토, 윤석열 대통령 입장 표명이라면서 아직도 24시간 이것을 생중계로 돌리고 있어요. 더 웃긴 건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6,300명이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야, 정말 신기해요. 네, 이 좌파들 생태계를 보면 정말 신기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인데, 자, 중요한 건 JTBC가 내렸어요. JTBC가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MBC와 유사하게 윤한 갈등에 대해서 유튜브 채널 내에 24시간 생중계를 했었던 JTBC가 이걸 내렸습니다. MBC는 아직까지 하고 있고요. 자, 그럼 왜 내린 걸까요? JTBC가 걸렸기 때문입니다. 자, 어제 JTBC 보도를 보니까요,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윤석열 대통령 재래시장 방문 유튜브 영상 바로 잡습니다. 라고 어제 입장문을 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지난 1월 25일 윤석열 대통령이 의정부 제1시장을 방문을 했는데, 이 제2시장을 방문을 했을 때 JTBC가 영상 하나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영상에다가 어떻게 해놨냐? 자막을 잘못 달아놨어요. 매출 오르게를 배추 오르게로 자막을 잘못 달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 가지고 JTBC가 어제 바로 잡겠다라면서 이렇게 입장문을 낸 겁니다. 자, 우선 저는 JTBC의 자세부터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자, 이 입장문에 JTBC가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영상물에 대해서 보다 꼼꼼한 확인 절차를 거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과 관계자분께 혼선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JTBC에 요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사과하십시오. 왜냐? 직접적인 피해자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까? 그러면 그 직접적인 피해자인 윤석열 대통령에게 사과를 해야 되는데 왜 두루뭉실하게 사과합니까? 시청자 여러분께 사과한다고요? 관계자 여러분께 혼선드린 점 사과한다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사과를 해야죠. 왜냐? 당사자가 윤석열 대통령이잖아요. 그런데 아리송하게 시청자 여러분께 또는 관계자분께 사과드린다는 점, 전 이거 참 이해가 안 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해가 안 가요. 네? 자, 무엇보다 지금 JTBC가 어떻게 해놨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배추 오르게 많이 힘 좀 쓰겠습니다라는 자막을 일단은 고쳤습니다. 매출 오르게 많이 힘 좀 쓰겠습니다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게 의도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이게 어법이 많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배추 오르게 많이 힘 좀 쓰겠습니다. 배추를 어떻게 올려요? 배추를 뭘 올립니까? 어법이 말이 안 되잖아요. 어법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유튜브 영상에다가 대놓고 올렸던 게 바로 JTBC라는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의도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국민의힘이 무엇을 하느냐? 이와 관련돼 가지고요. 이거 고발하겠다 나선 겁니다. 대통령의 발언 왜곡 보도 JTBC 고발. 왜냐? 제가 보더라도 의도적이란 생각이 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어법이 안 맞잖아요. 배추에 뭐를 올리는데요? 결국 뭐 하는 겁니까? 저 영상을 보고 우리 국민들이 또 한 번의 상상력을 자극하게 만든 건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배추를 오르게 힘 좀 쓰겠다라는데 배추에 무엇을 올리는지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의 또 한 번의 상상력을 자극해서 또 한 번의 선전선동을 일삼는다라고 저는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좌파 진영에서 지금 이런 JTBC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어떤 식으로 글을 달아놨냐면요. 이렇게 달아놨어요. 진보당 김재연 보십시오. 배추 오르게 많이 힘 좀 쓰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의정부 제2시장을 방문해 상인에게 건넨 말. 배추 도매 가격은 1년 전보다 36.8%나 올랐고 기재부 차관은 전날 망원시장을 방문해 정부 비축분 방출로 배추 등 설 성수품 가격을 낮게 관리하겠다고 밝혔다. 윤 대통령은 왜 저렇게 말한 걸까? 그러니까 마치 윤석열 대통령이 배추값을 올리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 사람은 읽었고 그와 관련돼서 진보당 김재연이 글을 써놓은 겁니다.
네. 결국 뭐겠어요? JTBC의 이런 보도로 인해서 좌파들의 또 하나의 선전선동 도구로 전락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네. 결국 이 김재현은 이와 관련된 글을 삭제를 했어요. 삭제를 했습니다. 자, 저는 그렇기 때문이라도 어떻습니까? 이런 JTBC의 보도가 다분히 의도적이라고 보는 것이고 그와 관련 JTBC가 정정보도하며 바로잡겠다고 얘기했는데 중요한 건 그 과정 속에서 직접적인 피해자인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사과는 일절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이라도 저는 이와 관련돼서 JTBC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똑바로 사과해라 라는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자, 무엇보다 우리가 이런 걸 지금 처음 본 게 아니잖아요. 잘 아시겠지만 최근 법원이 MBC가 보도했었던 가짜뉴스, 바이든 날리면이라는 것에 대해서 정정보도하라고 법정 판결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MBC는 항소를 하겠다고 지금 밝혔어요. 항소를 하겠다. 그러니까 아직도 반성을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MBC가 아직까지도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이미 수면 아래로 가라앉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간의 갈등설에 대해서 아직도 유튜브 내에 24시간 생중계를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MBC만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다른 방송국 이런 게 없어요. MBC만 이러고 있어요. 자, 심지어 제가 좌파 방송 많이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 제가 MBC도 많이 봅니다. MBC도 많이 봐요. 자, MBC도 많이 보니까 야, 요즘 MBC가 어떤 방송을 하고 있냐면요. 야, 저는 이제 하다 하다 못해가지고 야, 이런 것까지 방송을 하더라고요. MBC 스트레이트, 신정경유착, 대통령 해외 순방과 재벌. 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외교 행보를 벌임에 있어서 해외 순방을 감에 있어서 대기업 CEO들과 함께 해외 순방을 많이 갔는데 그걸 두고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신정경유착 아니냐 라면서 지금 또다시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야, 제가 저거 보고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야, 이젠 하다 하다 못해가지고 대통령의 해외 순방까지도 문제 삼는 겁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함으로써 실제 우리 기업들이 얼마나 많은 성과를 올렸어요. 실제 지금 우리 경제가 얼마나 많이 살아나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하고 있는 겁니까? MBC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해외 순방을 감에 있어서 대기업 CEO들을 같이 갔는데 그것을 두고 지금 신정경유착 아니냐면서 또다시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 정신 못 차렸어요. 정신 못 차렸습니다, 진짜. 네? 자, 좀 제가 MBC한테 오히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라 그럴 거예요? 네? 청와대로 문재인이 삼성 등 대기업 CEO를 불렀는데 이건 뭐라 그럴 겁니까? 이것도 정경유착이에요? 이건 뭐라 그럴 겁니까? 더 나아가서 김정숙도 삼성, SK 등 CEO급 10명을 불렀는데 이건 뭐라 그럴 겁니까? 청와대에서 비공식 오찬 가졌어요. 김정숙이 대통령입니까? 근데 고찬 가졌다고 김정숙이 불러다가 이건 뭐라 그럴 거냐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문재인과 김정숙의 한 일에 대해서는 찍소리를 하지 않았던 MBC가 윤석열 대통령 해외 순방을 두고 신정경유착이라는 말도 안 되는 타이틀을 달아서 보도하고 있는 모습. 야, 정말 문제가 심각해 보인다 라는 생각밖에 저는 안 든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진짜 이 언론 지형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된다. 이 언론 지형을 바로 잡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총선에서 승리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대기업을 더 이용해 먹었던 건 누구냐? 문재인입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대기업 CEO들과 함께 갔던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경제를 위한 것입니다. 실제 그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기업이 동행을 한 것이고 실제 그 동행을 통해서 많은 기업들이 성과를 내지 않았습니까? 근데 문재인은 어떻게 했어요? 기업 살리기 위해서 대기업들과 함께 했습니까? 우리나라 경제를 위해서 대기업들과 함께 했어요? 아니잖아요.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기업들을 이곳저곳 악용했던 게 문재인 아닙니까? 실제적인 정책에 대해서는 친노조, 반기업 정책을 벌이면서 자신이 필요할 때만 대기업 CEO들 불러다가 이용해 먹었던 게 문재인 아니냐고요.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바로 이거 아니에요. 네? 이거 아닙니까? 과거 코로나 당시 삼성바이오가 모더나와 위탁 생산을 가졌습니다. 이거 삼성바이오가 다 한 거예요. 문재인 정권의 도움 없이 삼성바이오가 다 해놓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동행을 하면서 이렇게 떡하니 가운데서 사진 찍었던 게 문재인 아닙니까? 원래 문재인 없어도 됐던 거고요. 문재인 없었어도 이 계약 성사됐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이 뭐 하는 겁니까? 야, 이거 되겠다. 이거 사진 찍힐 수 있겠다. 이거 내가 긍정적인 효과 일으킬 수 있겠다. 라고 해서 이 자리 따라가서 가운데서 박수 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문제 삼아야죠, 이걸. 네? 윤석열 대통령은요, 정말 기업들을 위해서 함께 일을 했던 것이고, 문재인은 자신만을 위해서, 자신들의 정권 유지만을 위해서 기업들을 악용을 했던 겁니다.
이 차이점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MBC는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까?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정말 시청자 여러분, 저 개인적으로 좌파 방송 너무 보기 싫어요. 네, 특히 요즘 더 보기 싫습니다. 왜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도 들어야죠. 왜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또 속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또 속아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또 벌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좌파들, 특히 편향돼 있는 언론들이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보도하고 있다는 소식을 넘어서 제가 관련된 내용까지 팩트체크해드린다는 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